아, 진짜 짜증나. 이번 명절에도 또 할머니 집 가야 돼? 명절 연휴 8일인데 할머니 만나면 놀 수 있는 시간이 줄잖아?
아이고, 우리 손녀 왔네. 이번엔 좀 오래 있다가 할머니가 내가 좋아하는 갈비찜 해줄게.
할머니, 나 내일 아침 일찍 출발해야 돼. 여행 일정이 빡빡해서.
아이고, 내 정신 좀 봐. 미리 알았으면 오늘 아침에 시장 가서 맛있는 거 해줬을 텐데. 이제 준비할 시간도 없고.
괜찮아, 할머니. 나 뭐든 잘 먹잖아. 할머니, 어디 가?
시장에 가서 장 봐와야지. 우리 손녀 힘들게 왔는데 맛있는 거 해줘야지. 금방 다녀올게.
내 차 타고 같이 가.
야, 너 여행 간다며. 근데 왜 할머니 댁에 있어?
말도 마. 우리 부모님이 꼭 할머니 먼저 보고 가래. 연휴 하루 완전 날렸다고. 완전 아깝지 뭐야.
짐 다 챙겼니?
응, 다 쌌어.
그럼 얼른 출발해. 노는 시간 뺏으면 안 되지. 이거 50만 원이야. 여행 가서 쓰렴. 혹시 무슨 일 있을지 모르니까 현금 있으면 편하잖아.
나도 돈 있어.
할머니는 이제 늙어서 돈 못 벌잖아. 조금이라도 있을 때 주는 거니 그냥 받아.
할머니 올 때마다 이러면 내가 부담스럽지.
부담 갖지 마. 할머니가 올해 80이야. 너 1년에 두 번 오잖아. 내가 10년 더 산다고 쳐도 너 고작 20번밖에 못 보는 거야.
할머니 잘 있어. 다음에 또 올게. 할머니는 평생 모든 사랑을 나한테 아낌없이 주셨는데 나는 8일의 연휴 중에서 겨우 하루도 아까워했어. 할머니, 할머니, 나랑 같이 여행 가. 내가 좋은 곳에 모시고 갈게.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
정말이니? 너무 좋아.
할머니 챙기는 손녀가 참 예쁘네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